나는 나를 응원한다. 영화 빅토리를 기획하고 제작한 영화사 안나푸르나 필름의 대표 이안나 대표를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목소리 실제로 들으니까 너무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계속 실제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영화 잘 봤습니다. 그 우리 시대를 살고 있는 힘든 모두를 응원하고 싶으셨던 거죠?
그럼요.
네.
네. 우리 뭐 오늘 또 오늘 하루도 나를 응원해야 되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댄스는 필이다 필. 춤추고 싶어하는 애들 꼬시려면 뭐 하면 되겠노?
써니를 이을 필승의 맛.
고개 들고.
어깨가 들썩 경쾌함 끝에 전해오는 감동. 폭염 짜증지수 없앨 청정 힐링극. 모두에게 벅찬 응원을 보내는 영화
응원한다. 너를 그리고 너희를.
빅토리. 절찬 상영 중.
이제 개봉 이 주차에 접어들었더라고요.
네.
여전히 대표님도 또 배우들도 감독님도 지금 영화 무대에서 다니느라 바쁘신 것 같던데요.
아, 지금 뭐 주말마다 원래 이제 공식적인 무대 인사가 있고요. 지금 혜리 배우가 <laughs> 자꾸 게릴라를 혼자 자꾸 해가지고 이제 집에 있다가 한 열 시 반쯤에, 열 시쯤 이렇게 그때 이제 트위터나 이런 데 이제 사람들이 이혜리 목격담 이렇게 올라온 거 보고 이 친구 갔나요?
<laughs>
보셨나요? 막 약간 뭐 이렇게 리트윗하면서 이렇게.
아니, 수많은 영화를 만드셨지만 이런 주연 배우 보셨나요?
네. 처음 봅니다.
왜 이렇게까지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열심히, 이거 뭐죠?
저는 혜리가 약간 아, 삼십 대 초반에 이안나, 써니와 가속할 때 이안나 피디를 보는 느낌?
음.
그 얘기를 사실 듣기도 들었어요.
에너지가 넘치고.
네. 그거를 이제 저희가 그 에너지에 이제 같이 가려고 옆에 같이 열심히 뛰고 있는 중입니다.
와, 예. 아니, 이혜리 배우뿐만이 아니라 말씀하신 박세완 배우도 그렇고 무대 인사하는 동영상을 제가 찾아보니까 막 배우들이 젊으니까 에너지가 에너지가 와, 그 제가 영화를 보면서도 제일 처음 느꼈던 게 에너지였거든요.
아, 맞아.
에너지가 스크린을 뚫고 객석으로 오는 것 같았어요. 그 제작 현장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현장 더워요.
그죠.
그러니까 거의 지금 무대 인사 느낌이 현장 느낌이랑 되게 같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기네들끼리 아이디어, 사실 무대 인사 지금 현재 저희 뭐 무대 인사 맛집으로 지금 조금씩 소문이 나고 있는데 그것도 사-, 세완이가 아이디어 내서 혜리랑 둘이 상의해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와.
그랬더니 거기에 이제 정하 배우가 지금 저희가 스피커를 들고 다녀요. 극장에.
저, 그게 정하 거예요. 저희 게 아니에요. 저 아무도 안 시켰어요, 저희. 근데 이게 그대로 현장에서 아까 질문하셨던 대로 현장에서도 계속 자기네들끼리 아이디어 내고 이제 이게 여러 명이 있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뭐 합의 되게 중요하니까 제가 알기로는 거의 세완이가 이제 사투리가 되거든요. 경상도 부산 친구라서.
아,
근데 애들은 사투리가 안 되잖아요. 맨날 언니 저 이거 맞아요? 저 이거 해도 돼요? 애드립 이거 쳐도 돼요? 막 약간 이게 그것도 애들도 배워야 되잖아요. 사투리는 좀 다르니까.
그쵸. 그 정도로 모든 배우들이 열정이 넘치고 이 빅토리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인데 사실 그 시작은 어, 제작자인 대표님께서 보신 신문 기사 하나였다면서요.
음. 아, 그 신문 기사는 제가 본 거는 아니었고, 그거는 이제 저희 처음에 이제 원한 기획자, 원한 그 작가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신문 한 기사에서 시작이 돼서 천구백구십구 년 밀레니엄 <laughs> 앞둔 그 시기에 역시 거제를 배경으로 한 고등학교 축구부와 이제 치어리딩 팀의 이야기잖아요.
맞아요. 네.
네네. 그렇게 구성을 한 건 역시 천구백구십 년대 음악, 아, 음악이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다 제가 너무 다 좋아하는 노래들이니까 네, 저작권에 꽤 투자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음. 아, 거의 뭐 한 명의 배우라고, 한 명의 아주 큰 배우라고 생각, A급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와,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으로 간 거예요.
네. 원래 이제 원하는 팔십 년대지만 뭔가 이게 뭔가 신남과 뭔가 이야기에 좀 더 꺼리를 좀 더 만들고 싶고, 뭔가 춤의 동작도 사실 구십 년대 춤이 조금 더 멋있긴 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훨씬 이렇게 파워가 있잖아요.
음. 파워가 있고, 왜냐면 그때 춤을 추던 잘 추던 사람들이 있거든.
예.
가수들 듀스, 듀스, 우리가 또 듀스를 버릴 수가 없으니까 듀스를 위해서 아마 구십 년대로 가도 갔다라고 생각하셔도.
듀스. 아우, 듀스. 예.
음.
충분히 여러분 그 보시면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네.
막 즐기게 되고 내가 발이 움직여. <laughs> 보는데 계속 어깨가 들썩거리고 발이 막 스텝을 밟게 되는 그런, 진짜 영화도 주연 배우 몫을 충분히, 아, 음악도 주연 배우 몫을 충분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음악. 음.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배우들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뭐 이혜리 배우나 박세완 배우야 워낙 뭐 유명한 분들이고, 또 이정하 배우도 이제 무빙으로 또 이제 드라마 감사합니다로 많은 사랑 받았고, 조아람 배우도 사실 감사합니다에서도 보고 저 좀 응원하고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그 외의 배우들은 찾아보니까 필모가 이게 첫 번째 <laughs> 작품인 배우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쵸.
엄청 오디션을 보신 거죠?
많이 봤죠. 오디션 많이 봤고, 오디션 경험은 사실은 써니 때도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 전작에도 많이 했었어가지고, 아, 이렇게 뭔가 이제 조합? 아, 조합하는 어떤 부분에서는 아, 자신 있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거 맞추려고 사실은 시간을 꽤 많이 썼죠. 이게 처음에는 영상을 이제 여러 명의 영상을 모으고, 이제 이 두 명 빼고 이제 나머지 일곱 명의 오디션을 맞춰야 되는데, 일곱 명을 온 것 중에 다 분리해요. 아, 얘는 얘랑 어울리고 얘랑 어울리고, 이제 배역에 맞게 여기에, 여기부터 여기 뭐 여기 삼십 개, 여기 삼십 개 이렇게, 이렇게 일 등부터 몇 등까지 이렇게 이렇게 다 배합을 한 다음에
아, 배역에 맞게.
얘네를 이제 놓고 일 등끼리 놓고 보면 사실 배합이 안 맞아요. 뭔가 이제 자기의 개성을, 색깔을 갖고 있는 친구들을 원했던 터라 거기서 아마 뽑아내는 과정?
개성.
근데 사실은 지금 용순이로 나온 친구는 처음 오디션 볼 때 용순 리스트에 있지 않았어요.
아.
아, 근데 이, 이 지금 용순 역을 한 권윤아 배우가 매력이 있었거든요. 오디션 볼 때 갖고 있는 매력이 너무 큰 거죠.
아.
발레를 한 친구인데 원래는 지금 저희가 뭐 이제 그, 그랬더니 우리가 이제 한 번 더 봤어요, 오디션을.
아.
혹시 근데 너 다른 거 할 수 있겠니? 그래서 다른 거 했는데 혹시 너 살을 찌울 수 있겠니? 약간 또 이렇게 익스큐즈한 부분이니까 했더니 아, 저 오늘부터 먹습니다. <laughs> 약간 이러더라고요.
아.
그러더니 자기는 어, 권윤아에서 이제 권용순을 살 거라고 그 의지를 딱 보고 그 이제 복도서서 딱 와가지고 그 친구는 사실은 원래는 저희가 엄청 찾았는데 거기서 못 찾고 다른 캐릭터 오디션 본 친구에서 찾아서 용순이가 또 된 케이스기도 해요.
아. 그러니까 자기 자리가 있나 봐요.
그쵸?
그죠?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하죠?
예. 여러분 지금 잠깐 얘기를 들어서 아시겠지만 영화 제작 이거 제정신인 사람은 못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수백 명을 조합을 또 수백 가지를 해가면서 몇 날 며칠을 정말 밤새가면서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이분이요, 이 제작자님이 그것만 하신 게 아니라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과속 스캔들, 써니, 이 젊음의 에너지가 넘치는 작품에도 능할 뿐더러 하여튼간 제작한 작품들이 다 좀 훈훈하고 따뜻하고 뭐 뭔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뭐 제가 이제 처음 기획, 처음 기획한 작품은 과속 스캔들로 이제 기획해서 프로듀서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잘 돼서 써니라는 영화를 만들 수 있었고, 그거 끝나고는 그 감독님하고 계속 함께 하면서 타짜 신의 손.
네. 그 영화가 왜 그렇게 좋으세요? 정말 사랑에 빠진 것 같달까? 여태까지 대표님이 걸어오신 그 행보를 보면 영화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스물두 살 겨울에 이제 영화 처음 시작을 했는데 그때 저희 대표님이 저한테 그 질문 했거든요. 넌 뭐 좋다고 여기 따라다니냐? 약간 이러면서. 근데 아, 저는 대표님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그땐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 나는 진짜 대표님 같은 사람이 됐구나 약간 이거를 느낄 때가 있는데, 결국에는 저는 영화가 왜 좋냐 했을 때 저는 영화 하면서 제가 배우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되게 많이 배워요. 지금 홍보하면서도 너무 많은 걸 배우고 만드는 과정에서 배우는 게 많은데 그 배움이 매일매일 새로워요. 그 새로움에 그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지. 그렇게 배우는 게 좋으면. 근데 공부는 또 그렇게 <laughs> 재미가 없었는데 과정에서 배우는 배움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의 활자를 읽을 때보다 사람을 만나서 사람을 겪으면서 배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예.
정확하게 <laughs> 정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제가 이걸로 밥 벌어 먹고 산 지가 좀 돼가지고.
여기는 제가 탐을 낼 수가 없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께서 사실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프로듀서 출신 제작자시잖아요.
그쵸.
프로듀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다 아시지만 영화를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건 아니니까 프로듀서는 감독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쵸.
어떻게 다른지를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기획부터 소재부터 시작하는 건 감독이 그렇게 시작할 때도 있고 기획자인 저 프로듀서 같은 사람이 시작할 때도 있어요. 그거를 만약에 이제 제가 시작할 때는 그거를 가지고 아 이거를 글화 극본화 시키고 싶다, 시놉시스, 시나리오를 만들고 싶다라면 이제 직접 쓰는 경우도 있고 트리트먼트 정도만 쓰고 이제 작가한테 의뢰를 하죠. 근데 이제 어떤 작가한테 의뢰를 할까도 고민을 하고, 제가 조금 더 이제 involve를 할 수 있다 하면 그냥 신인 작가랑도 작업을 해보고, 아니면 이제 감독이랑도 작업을 해보고, 아니면 되게 유명한 돈을 가지고 맡겨도 보고, 그렇게 이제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이제 또 거기서 이제 시작하면 작가 캐스팅, 감독 캐스팅이 또 시작이 되죠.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되면 극본이 나왔을 때, 이게 시나리오가 나왔을 때 어, 배우한테도 줘보고 투자사한테도 줘봐요. 까이죠. 한 번에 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캐릭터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러면 이제 투자가 될 때까지 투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뭔가 메이드가 되면 그때부터는 얼마를 받았는지에 따라 이 영화의 이제 예산을 짜죠. 너 얼마, 너 팀 얼마, 얼마. 근데 이제 시나리오 분석을 해서 이 영화에 힘을 줘야 되는 부분이 무언가. 만약에 빅토리면 음악에 힘을 줘야 된다. 미술에 힘을 줘야 된다. 뭐 하면 그쪽에 예산을 조금 더 쓰고, 뭐 만약에 예산이 정, 많은 적은 항상 부족해요. 예산은 모든 거에 예산은 부족해요. 용돈 부족한 거랑 같은 느낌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거에 대한 분배를 하죠. 감독과 투자자 사이 중점, 중심에 서서 이 둘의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과 내 이야기를 만들겠다고 어 이제 작가적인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 중간에 서서 이걸 조율하는 사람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영화가 이제 나와 있어요.
이야.
이걸 어떻게 팔아야 됩니까? 라는 어떤 또 전문가들하고 다 상의를 하고, 그럼 또 마케팅팀에 이제 예산안이 있으면 이제 그거는 투자팀이나 이제 마케팅 담당한 팀이 관리를 하는데 그걸 같이 또 공유를 하면서 방향성을 잡아가요. 그러고 나서 극장에 걸었을 때 지금 오늘처럼 좀 많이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나타나서 <laughs> 말씀을 드리고 오는 일을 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간하고 쓸개는 집에다 늘 두고 다니시죠?
엄마가 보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네.
예. 보관은 잘해주고 계시죠?
어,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와, 지금 얘기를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사람과 다 부딪혀야 하는 거고 각자의 요구가 있고 그걸 다 중재를 해야 돼서 전체적으로 이걸 조율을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아, 그렇죠. 아, 맞아요.
와.
음.
와, 진짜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음. <laughs>
<laughs> 근데 그런 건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 내 작품.
아, 있죠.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감독들도 있으시겠지만 제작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아, 나는 이런 영화를 만들고 싶어의 과정에서 있던 거라 끝날 때까지 책임을 지잖아요. 사실은 감독님들은 본인이 할 일을 어느 정도 다 정리를 하면 이제 빠지고 나서 뭔가 다 조율하는 사람은 아니고 연출을 잘 만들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파는 일을 하는 사람이 파, 팔기도 하고 해야 되니까. 근데 끝까지 이거에 대한 백 퍼센트를 아는 사람은 나지 않을까?
음, 영화제 이렇게 작품상을 받을 때 제작자가 올라와서 수상소감을 하시잖아요. 그런 이유를 지금 이제 아셨을 것 같아요. 아, 제작자가 작, 그 작품상에 대해서는 정말 그 얘기하고 싶고 얘기해야만 한다. 이걸 이제 아실 것 같아요. 빅토리라는 영화를 이제 나를 응원하고 모두를 응원하고 싶어서 만들었다라고 하셨는데 응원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을 텐데 청춘의 이야기를 가져오신 것도 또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실화가 모티브가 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거기서 크게 벗어날 생각이 있지는 않았어요.
음.
근데 너무 좋았던 건 청춘이라는 것 자체는 다 한 번씩은 겪잖아요. 지금을 겪고 있을 수도 있고 겪었을 수도 있고 겪을 거고 뭐 누군가는. 근데 이 시대에는 한 번씩은 다 겪을 거라는 어떤 공감감이 제일 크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음.
그러니까 아, 나의 옛을 기억하고 내가 보지 못했던 엄마의 과거를 볼 수 있고 엄마의 꿈은 무엇이었을까라는 고민과 그것만한 게 청춘만한 게 그게 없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가 표현하기가 표현하고 공감하기가 제일 좋을 거다.
사실 아까 그 엄마의 청춘은 어땠지 이 얘기가 혜리 배우하고 그 아빠 역의 그 현봉식 배우의 대화에 나옵니다.
현봉식 배우가. 맞아요.
그 장면이 너무 좋았거든요, 저는.
음,
그 장면이 이 영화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이야기구나 알겠더라고요. 둘이 밥 먹는 장면.
맞아요.
그죠?
그 밥 먹는 장면을 하기 위해서 앞에 엄청나게 저희가 뭐 현봉식 배우랑 이제 혜리 배우랑 니는 세상에 그리 쉽나? 아빠는 그리 어렵나? 이런 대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거기서 오기 시작이 되는데 나중에는 너도 응원하고 나도 나도 너를 응원할게 약간 이런 메시지로 가는 거죠.
예, 어우, 그 밥 먹는 장면은 그 명장면이더라고요.
아, 네.
와, 그 현봉식 배우는 결혼도 안 하신 분이 어떻게 이렇게 아빠를 그래, 아빠는 저럴 것 같아. 이거 있잖아요. 어떻게 그분은 이렇게 잘하지 그걸요?
윤봉식 배우는 지금 뭐 옛날 말로 충무로에서 지금 아직도 영화판에서는 봉식이를 줘 뭐든 해. <laughs> 약간 이런 배우예요. 저희한테 그렇게 통해요.
와,
그렇게 소화력이 너무 좋은 어떤 역할을 가져다 줘도 소화력이 좋은 배우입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사실 저는 레슬러라는 영화 할 때 잘 이제 지금처럼 인지도가 더 많이 떨어질 때 그때 처음 만났어요.
어, 알고 계셨군요. 진가를.
네, 그때 거의 그때는 조연, 아주 더 작은 조연으로 나왔을 때.
네. 거의 이경영 선배의 뒤를 잇는 게 아닌가, 현봉식 배우가.
아, 그쵸.
그죠?
현봉식이 나오냐 안 나오냐로 영화를 두 편 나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음.
그런 정도인 것 같고요.
네.
어, 진짜 그 장면을 잊을 수가 없고, 저는 혜리 배우에 대해서 제가 좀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는 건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덕선이가 워낙 강해서 그 밖에 드라마들을 제가 몇 편을 봤지만 덕선이 이미지가 아직도 있어서 사실 이, 드라, 이 영화 제 주인공인 필선이가 덕선이랑 다를까 했는데 완전 다르더라고요.
아, 그쵸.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음.
혜리 배우한테 이런 얼굴이 있다고?
아,
그 얼굴을 봤습니다. 와, 엄청난 배우더군요.
아, 엄청난 배우예요. 어, 이제 자기가 이제 고등학생을 해야 되니까 촬영할 때는 그러니까 워낙에 털털하게도 현장에서도 막 옷도 되게 편하게 입고 뭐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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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도 안 봐요. 걔 진짜 거울을 너무 안 봐요. <laughs> 세완이랑 혜리는 거울을 안 보는 배우. 어, 근데 오히려 이제 신인 배우들은 어떻게 보여질까라는 궁금증이 있어서 본다면 혜리나 세완이는 거울 진짜 안 보는 배우고요.
이야, 정말 헤어스타일부터 시작을 해서 걸음걸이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하나 다 연구되었구나가 보이더라고요.
음. 저 처음에 이 영화 시나리오 쓰, 하고 이혜리가 일 번이다라는 생각을 한 건 맞고요. 이혜리한테 시나리오를 줬는데 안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왜? 약간 근데 선생님 이렇게 했더니 본인도 제보가 됐는데 시나리오가 너무 자기한테 이렇게 좋은 시나리오가 들어온 적은 없대요. 한 번도. 너무 재밌고 좋은데 자기가 이 영화를 망칠 것 같다는 거예요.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사투리와 이제 춤도 춰야 되는데 그런 걸 해, 춤을 잘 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잘 추는 배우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자기는 근데 지금 지금 이 홍보하는 거 보면 나와요. 이 친구는 좀 완벽해야 되는 어떤 성향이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지금도 자기 성에 차는 어떤 극도의 어떤 연습과 그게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그걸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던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제의를 했거든요.
아,
꼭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획득을 했는데 그다음부터는 뭐 선생님은 언제 오시죠? <laughs> 뭐는 언제 해야 되죠? 뭐 하면서 펌프 연습, 힙합 연습, 치어리딩 연습, 그리고 사투리 연습. 거의 과외를 네 개를 배운 거잖아요. 선생님이, 다 선생님이 딸려 있으니까. 근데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촬영할 때도 그렇게 열심히 했고 그게 그대로 지금 홍보할 때도 하고 있는 행동하고 다르지 않아요.
아, 네.
박세완은, 세완이는 사실은 춤을 잘 추는 친구는 아니에요.
원래 배우 출신이니까 이제, 예, 가수 출신 아니고.
아, 그쵸, 그쵸. 어, 근데 세완이는 춤을 잘 추는 배우는 아닌데 춤을 잘 추는 연기를 해요.
아,
<laughs> 그러니까 연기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아,
표정을, 그래서 쟤는 정말 배우구나.
아,
그래서 세완이의 컷은 몸을 쓰는 것보다 얼굴 쓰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되게 잘 춰 보여요.
아, 네네네.
아주 천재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오, 놀랍습니다, 진짜.
연기를 워낙 잘해요.
네, 진짜 연기 너무 잘하고 조아람 배우는 진짜 이 치어리딩이 거의 완벽하더라고요.
아, 그, 어, 그 친구는 치어리딩을 했던 친구 같아요.
네. 그쵸?
네.
맨 처음 등장할 때부터 압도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람이도 사실은 차정숙도 전에, 전에 저희가 오디션을 본 거거든요.
네, 맞아요. 아, 저는 닥터 차정숙하고 그 감사합니다에서 아주 연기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그쵸. 요즘 되게 잘 하고 있고.
예. 예. 그리고 뭐 이정하 배우는 라이징 스타라서.
맞아요. 근데 그때도 무빙이 안 나왔을 때예요.
예. 아, 진짜요?
네. 사실은 이게 정하 배우였기 때문에 지금 정하 배우 너무 예쁘잖아요. 저 진짜 저, 저 영화 정말 정하 짱이거든요.
아니, 진짜 이, 이, 이제 이 자기의 매력으로 다 그냥 모든 걸 다 설득을 해요.
음.
예.
정하 배우는 그 표정에서 오는 연기가 있어요. 저는 딱 보는데 너무, 아, 근데 본인의 기본 성격도 너무 사랑스러워요.
예. 사랑스럽기가 그렇구나. 그러니까 사랑스러움을 의인화하면 이정하 배우.
아, 저는 일 번이라고 지금 이 동시대 나이대 배우에서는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축구 스트라이커.
찬영이. 네.
네. 찬영 배우는 원래 축구 선수 출신이라고 찾아보니까.
아, 네.
와.
저희가 이게 사실 밀걸만 오디션을 이렇게 본 게 아니라 축구 선수도 오디션을 엄청 봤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축구 선수도 기본으로 보다가 축구를 하는 친구들, 했던 친구들, 할 줄 아는 친구들 베네핏이 조금 더 있었죠. 근데 그 거제상고 축구가 아홉 명, 열아홉 명인가요? 열 명인가? 어, 열한 명.
열한 명이죠. 예.
찬영이랑 정하 빼고 이 아홉 명도 오디션을 다 본 거거든요.
아.
뒤에서 이렇게 되게 하고 있지만 걔네들도 몇 회차가 계속 나와요, 연결로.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가 앞에서 치어리딩을 하고 있으면 뒤에서 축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씨지로 합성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얘네가 틀리면 얘네가 틀리고 얘네가 틀리면 얘네가 틀려야 돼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 아홉 명과 이 열한 명이 있어서 이십 명이 있는 거거든요.
와.
이십 명의 이 배우들이 경기할 때 있었던 거예요.
어쩐지 리얼하더라고요, 축구 경기 장면이.
예. 그러니까 여기 저희 또 축구, 축구도 여기는 이제 네 명, 네 팀의 선생님 따로 있어요. 여긴 축구 선생님이 또 따로 있죠. 축구 코치와 축구 이게 동성과 이걸 담당하는 이제 코치 선생님이 따로 있죠.
저기 대표님 왜 이렇게 힘든 영화를 만드셨어요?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laughs>
근데 결과물 자체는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되게 많은 작품이 뭐 특히 과속 스캔들이 저는 사실은 제일 애정하는 작품이기는 했어요.
첫 번째.
왜냐면 첫 번째, 아, 내 작품이다라는 첫 번째 작품은 과속 스캔들이어서, 그리고 사실 고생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감독님, 강희철 감독님과 제가 이제 처음 둘 다 어리고, 지금, 지금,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렸어. 그러니까 너무 어리고 뭣도 없는, 뭐, 뭣도 없는데 둘이 그걸 하겠다고 시나리오 들고 이렇게 이렇게 쫓아다니던 그 이 년의 세월이 있어요. 찍는 거는 육 개월 만에 찍고 나오는 데까지 육 개월밖에 안 했는데 이 년 동안 고생한 시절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뭔가 이제 마음적으로 되게 애정이, 그러니까 고생을 많이 할수록 애정이 <laughs> 많이 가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다 보니까 저의 이제 제일 최애 작품, 나의 제일 내 거가 일 번이었는데 지금 약간
어, 어, 일 위 자리가 흔들리고 있어요?
빅토리가 흔들리고 있어요.
어, 빅토리가 일 위.
지금 왜냐면 진짜, 진짜 힘을, 그러니까 고생했다는 것보다 아, 뭔가, 어, 되게 많은 거를 나한테 준 작품 같은 것 같아요.
어, 예.
과속이 줬던 그만큼을 빅토리가 사실은 지금 엄청 주고 있어요.
어, 어, 이 얘기는 할까 말까 많이 망설였는데 이제 공개가 됐더라고요.
원래 약속할 때는 안 됐는데.
네, 그래서 그냥 지금 좀 이제 투병 중이시라고 제가 기사를 봤는데 괜찮으신 거죠?
<laughs> 아, 네.
지금 뵈니까 건강해 보이세요.
어, 너무 괜찮습니다. 원래 예전만큼 건강한 것 같아요.
네. 아, 다행입니다.
더 건강할 수도 있어요.
음.
이유는 관리를 하니까.
아, 그렇죠.
그 전에는 관리를 안 했고 지금은 제가 저를 엄청 아끼면서 관리를 하니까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예. 음. 네.
어.
너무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그 대표님이 쓰신 글도 전문을 봤거든요.
아, 네.
그 에너지가 넘치고 그 나도 응원하고 나와 같은 정말 환우들도 응원하고 이 시대 모두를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느껴졌어요.
<laughs> 그게 처음에 글을 쓸 때는, 그러니까 이게 개봉하고 삼 일 차 무대 인사 때 제가 썼을 거예요. 그 이제 혼자 쉬는 날 병원을 갔는데 이렇게 앉아있는데 저는 그렇게 그 병원에 가면 글이 잘 써지더라고요. 이게 하고 싶은 말이 거기 가면 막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뭔가 이렇게 저 스스로한테 울컥함도 있고, 어, 하, 옆에 있는 사람한테 말도 걸어보고 싶고, 그게 이제 처음 시작했던 계기가 어떤, 어, 너무 어린 친구가, 어, 되게 어린 엄, 엄마인데 엄마도 어려. 엄마가 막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하는 거 보고, 거를 봐, 보고, 아, 제가 그때, 아, 그 카페가 하나 있으니 정보를 좀 얻으세요.
음, 음.
약간 이렇게 제가 오지랖을 또 <laughs> 못 버티고 이렇게 하고 이제 이 질문하는 거 간호사한테 막 질문하는 거 보면 진짜 이제 막 와가지고 뭔가 이렇게 하는 게 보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위한 이렇게 글을 저도 막 쓰고 시작을 했거든요.
음.
글을 올렸는데 왜 이렇게 또 친구의 친구의 또 친구들이 아픈지 뭐 이제 제보가 가서 이제 기자님한테 제가 글을 받다, 제보를 받았다.
음, 음, 음. 음, 음. 막 펑펑 울고 막 그랬다고 막 <laughs> 우리 배우들이.
음.
예. 음.
지금은 너무 좋아요.
네네.
응원도 많이 받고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laughs> 지금 뭐 거의 뭐 게시판 내가 이런 관심을 받은 적이 있나 할 정도의.
네. 그리고 대표님 건강하게 활동 잘 하시는 게 그 말씀하신 이제 그 암 환우들이 모인 카페에서도 얼마나 그게 힘이 되겠어요. 와, 나 할 수 있구나. 우리, 우리 카페 회원이 이렇게 하고 계시는구나.
그쵸, 그쵸.
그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어, 그런 댓글을 많이 봤어요.
그럼요. 예. 이제, 이제 속상한 건 대표님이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응원을 보내고 싶은데 아직은 많은 분들이 이 응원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끝으로 대놓고 홍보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마음껏 홍보하세요. 카메라 이쪽 보시고 마음껏 하십시오.
아, 그래요?
예.
뭐라고 해야 되죠? 응원이 받고 싶다면 빅토리를 꼭 보세요. 저희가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빅토리는 꼭 극장에서 보셔야 모든 걸 다 느끼실 수 있습니다. 꼭 극장에서 빅토리를 관람하세요. 빅토리 화이팅!